이번 이야기는 에르메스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에르메스 입문기 두 번째 이야기인 입문 가방의 왕이라 불리는 가든파티입니다. 가든파티는 어떻게 보면 에르메스에서 버킨백보다 많이 찾는 것 같은데 가든파티의 매력은 대체 뭘까요? 천구백육십 년대에 처음 출시한 가든파티는 단순한 토트백 디자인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그런 만큼 다양한 패션들에 쉽게 코디할 수 있고 편하게 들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버킨백, 켈리백, 콘스탄스보다 진입 장벽이 낮은 이유도 있습니다. 우선 가든파티는 크게 네 가지의 사이즈로 출시되고 있는데 단 여기서 사구 사이즈와 버티컬, 그리고 그 외 비인기 모델들은 제외하였습니다. 가든파티는 새로 출시한 네오 사이즈, 가장 인기 많은 삼십 사이즈, 남성들에게도 어울리는 삼십육 사이즈, 그리고 새로 출시한 사십일 사이즈, 총 네 개의 사이즈가 인기가 많은데 보통 가장 많이 찾는 사이즈는 삼십 사이즈이며 최근에는 새로 출시한 네오 사이즈도 인기가 많지만 슬프게도 어떤 사이즈든 간에 가죽으로 된 가든파티는 국내에서는 공식 홈페이지 외 오프라인에서 만나보기 힘든 편입니다. 가든파티 종류를 알아봤으니 소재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가든파티는 가죽과 패브릭 두 가지 소재로 출시되는데 가죽은 네곤다, 앱송, 끌레망스 세 가지 종류의 가죽으로 출시되며 저도 아직 네곤다 가죽 외에는 아직 본 적이 없고 끌레망스 가든파티는 정말 희귀한 만큼 제외하겠습니다. 네곤다 가죽은 보통 떠올리는 가든파티의 가죽인데 calfskin, 즉 송아지 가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곤다 가죽은 상대적으로 입자가 두껍기 때문에 무늬들이 상대적으로 도드라지게 보이고 부드러우면서도 가방의 형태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강점이 있으며 다른 가죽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물이나 스크래치 등에 강한 편입니다. 다음으로 앱송 가죽은 calfskin 가죽에 왁스 등의 코팅 처리를 한 가죽입니다. 앱송 가죽은 가방의 각 형태를 형성하는 것과 내구성에 중점을 두었으며 네곤다와 끌레망스 가죽에 비해 물과 이염에 강한 편입니다. 프라다의 사피아노 가죽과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가공 방식 차이가 있으며 국내에서 앱송 가죽의 가든파티는 만나보기 힘든 편입니다. 다음으로 가든파티 캔버스는 다양한 종류의 캔버스 소재와 패턴으로 발매되는데 에르백과 마찬가지로 다양한 캔버스들을 사용하여 다양한 패턴의 캔버스 가든파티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가벼운 가든파티를 찾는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편입니다. 가든파티 가죽 제품의 가격은 네곤다 가죽 기준으로 알아볼 예정인데 그 이유는 네곤다 가죽 외에 가든파티 가죽 제품을 사실상 만나볼 일이 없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먼저 네오가든은 가죽의 경우 오백팔십오만 원이며 캔버스는 삼백구십만 원부터 패턴 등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가든파티 삼십 네곤다 가죽의 경우 육백이십사만 원이며 캔버스의 경우 사백이십구만 원부터 패턴 등에 따라 가격이 다양합니다. 가든파티 삼십육 네곤다 가죽의 경우 육백육십삼만 원이며 캔버스의 경우 육백만 원대부터 패턴 등에 따라 가격이 다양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든파티 사일 캔버스는 약 육백팔십만 원대이며 아직 가죽 모델은 국내에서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가든파티는 모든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만큼 국내 기준 walk-in으로 가죽 제품을 구매하기는 힘든 편입니다. 특히 네오가든과 가든 삼십, 네곤다 가죽 모델들은 실적템이라 불릴 정도로 만나보기 힘들어졌습니다. 다만 공식 홈페이지 또는 면세점에서는 그나마 확률이 높은 편이고 해외의 경우 좀 더 수월하게 구매할 수 있는 편입니다. 가든파티는 주로 네오가든과 가든 삼십을 선호하는 편이며 가죽은 주로 네곤다 가죽, 그리고 캔버스는 다양한 소재와 패턴으로 출시되고 있습니다. 가격은 위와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르메스의 가든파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가든파티는 좋은 가방이고 편하지만 그만큼 구하기 쉬운 편은 아닙니다. 가든파티에 관심 있거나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궁금하신 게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에르메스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